자, 서울은평 제트디 스포츠입니다. 이무성, 최진규, 김주호, 정성현, 이승준 선수가 나섭니다. 이어서 고양불스풋살클럽 김희준, 경정수, 박충은, 장규범, 권석주 선수가 먼저 출발합니다. 자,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고요. 이 경기는 엄원준 주심과 이정우 대기심, 이주심 그리고 이승훈 대기심과 문강석 개시원이 이끌어갑니다. 자, 빠르게 넘어왔어요. 일 대일 찬스입니다. 제쳐냈고요. 슈팅! 골라인 바깥으로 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오른쪽 돌려줬어요. 슈팅! 득점합니다. 경정수의 득점. 오늘 경기 일 대 영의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 자, 몰아붙인 이 기세를 살려냈던 고양불스풋살클럽이고요. 지난 강원 에프에스전도 선제 실점 이후에 득점이 이어졌던 서울은평인데요. 자, 일단 높은 위치까지 넘어왔습니다. 슈팅 각도인데요. 득점합니다. 중앙에서의 왼발 슈팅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문종현의 득점입니다. 자, 실점 이후에 상당히 빠른 시간에 만회골이 터지고 있는 서울은평 제트디 스포츠. 자, 자, 킥인 멀리 보냈습니다. 끊겼어요. 고양의 공격 기회입니다. 자, 버티면서 때립니다. 빗나갑니다. 곧바로 코너킥 막혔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득점! 고양불스풋살클럽 서병대 득점이 터집니다. 이 대 일의 스코어, 고양불스풋살클럽이 오늘 경기 리드를 잡습니다. 자, 여기서 최주영 선수가 재빠르게 연결을 했고요. 아, 수비 라인이 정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서병대 선수가 경합, 득점까지 책임집니다. 아직은 급하게 경기를 끌어갈 뭐 스코어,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본인들의 플레이를 준비해보는데요. 자, 김주호 속도를 높입니다. 슈팅! 빗나갑니다. 권석주가 싸워봤는데요. 자, 밀고 올라갑니다. 박상은입니다. 뺏겼어요. 자, 빠른 공격 전개 고양입니다. 중앙으로 접어들어갑니다. 긁어내고 득점합니다. 경정수의 멀티 득점, 삼 대 일로 앞서가는 고양불스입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가 좀 어려워지는데요. 자, 공격의 기점이 됐던 경정수였고 본인이 직접 끌고 올라와서 마무리까지 지었습니다. 시즌 삼 호 골 경정수의 득점으로 이제 리드는 두 점 차로 고양불스가 앞서갑니다. 자, 하지만 맞고 나온 볼 그대로 흐름 살려갑니다. 달려갑니다. 몸싸움 버텨냈고요. 최주영! 아, 뒤쪽에서 커버가 됐는데요. 오! 오! 레드카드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의 레드카드는 이무성, 골키퍼 이무성 선수고요. 아, 지금 페널티 에어리어 밖에서 손을 사용했습니다.
자, 반대편 골라인 넘어섭니다. 최주영의 득점. 최주영의 강력한 슈팅. 자, 지금은 서정명 골키퍼가 막아봤습니다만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득점이 인정됩니다. 경정수가 내줬고요. 바로 처리를 했던 최주영. 김혁준 골키퍼가 길게 띄웠습니다. 잡아내고 있는 서정명 골키퍼입니다. 자, 명승호 슈팅! 막힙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했던 서울은평 제트디 스포츠였고요. 야, 지금은 명승호 선수가 센터 서클 부근에서의 슈팅 기회를 살려봤습니다. 이근호. 자, 이근호 열어줍니다. 막힙니다. 김혁준의 선방. 공격 이어집니다. 서울은평 제트디 스포츠. 자, 지금은 왼쪽에서 슬금슬금 전진을 하면서 중앙을 열어줬고요. 아직 중원에서 볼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낮게 깔았습니다. 들어갑니다. 김주호의 득점, 스코어 사 대 이, 석점차 경기를 두 골차로 좁힙니다. 자, 김주호 선수가 이렇게 또 한 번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고양불스 풋살클럽과의 시즌 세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득점을 아, 기록하게 되는 김주호 선수이고요. 골대 앞쪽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골키퍼 나와 있습니다. 자, 필사적으로 버텨내고 강주광 막힙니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양팀 도합 여섯 골의 득점이 터졌던 뜨거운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사 대 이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전반전 일단 절반의 성공을 거둬놨는데요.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위치 바꿨습니다. 왼쪽에 고양불스, 오른쪽에 서울은평입니다. 우측에서 흔들어 봅니다. 깊게 들어갑니다. 꺾어줍니다. 자, 지금 이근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마무리는 됐지 않았습니다. 낮게 깔린 크로스. 현재 더 많은 득점을 올려줘야 하는 서울은평 제트디 스포츠고요. 자, 흘려줍니다. 자, 다시 왼쪽 낮은 슈팅 막아냅니다. 서정명 선수가 몸을 낮추면서 처리했습니다. 김주호가 왼쪽에서 넓은 공간 활용해보고 있습니다. 김주호! 아하! 잡아냈습니다. 야, 김주호가 빠르게 넘겼고요. 정성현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김혁준 골키퍼 팔 사이로 빠졌는데, 자, 정성현 선수의 마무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두 골차 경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절호의 득점 찬스를 놓친 서울은평이고요. 계속 공격 기회 엿봅니다. 자, 나가지 않았어요. 흘려줍니다. 잡아놓고 오른쪽, 아! 득점합니다. 결국에는 정성현 선수의 마무리. 이제 이 경기는 한 점 차입니다. 야, 끝까지 버텨냈고요. 슬쩍 오른쪽으로 흘렸던 이근호. 이 크로스와 슈팅 그 중간의 지점에서 이 공을 처리했던 정성현이었습니다. 자, 풀어나오고 있는 서울은평이고요. 오른쪽 열렸습니다. 일 대 일 기회 넘겨줍니다. 동점! 사 대 사를 만듭니다. 득점 장면 다시 보겠습니다. 중앙으로 넘겼고요. 야, 여기서 해결이 됐군요. 반대편 경정수, 경정수 쳐냅니다. 서정명 선수가 손끝으로 막아냅니다. 자, 이렇게 뭐 거리는 있습니다만 상대 골키퍼의 약간의 불안함을 이용해 보고 있는 고양불스고요. 수비 라인 진영에서 버텨보고 있습니다. 자, 명승호 한 번에 내줬습니다. 돌아서는데요. 김주호, 김주호, 김주호! 아, 막힙니다. 끝까지 침착함을 유지했던 김주호, 하지만 득점이 이어지지 않았고요. 서울은평의 반칙. 완벽한 득점을 노려봤던 김주호였는데요. 자, 여기서 모두 제쳐냈습니다만 결국에는 아하, 이상훈 선수가 막아냈군요. 정성현이 내주면서 왼쪽까지 반대 전환 이루어집니다. 자, 안쪽으로 연결 투입이 됐는데 끊겼어요. 박충훈 올라갑니다. 고양의 역습 전개, 박충훈! 박충훈! 막힙니다. 자, 굴절된 볼이 다시 한번 박충훈에게 넘어왔는데요. 서정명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넘어왔고요. 야, 이 순간에도 집중력을 발휘했던 서정명 골키퍼였습니다. 전방 연결! 와, 감각적인 슈팅 김혁준 선방입니다. 야, 지금은 한 템포 빠른 슈팅을 이어갔던 강주광이었고요. 자, 오른쪽 최주영, 최주영! 들어갑니다! 멀티골 최주영입니다. 태클 피해냈고 최주영이 버텨내면서 바깥발로 처리. 김혁준 길게 붙였습니다. 헤딩! 오, 들어갑니다! 권석주의 마무리. 이제 경기는 두 골 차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앞서갑니다. 권석주 선수가 살짝 방향을 바꾸면서 골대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왼쪽 빠져있는 서정명 돌려줍니다. 다시 서정명, 강주광 빠른 연결! 앞쪽으로 쇄도해봤는데요. 처리가 안 됩니다. 아, 정성현 선수가 몸을 내던졌습니다만 발에 맞지 않았어요. 터치라인 부근에서 빼내면서 최주영 달려갑니다. 최주영! 김주호의 태클! 지금은 정당한 태클로 인정받습니다. 어느새 오른쪽까지 넘어왔고요. 내줍니다. 잡아놨어요. 득점! 정성현의 득점! 한 골차 따라가는 서울은평. 자, 오늘 경기 정성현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하는 모습이고요. 강, 자, 뒷발로 내줬습니다. 아, 터치라인 나가지 않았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대혈전 속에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육 대 오로 승리하면서 승점 삼 점을 가져옵니다.